하고 비씨가 있고, 그리고 평행한 애가 이에이치 있고 에프지 있고 비씨 있죠. 그죠? 그럼 만나는 게 네 개 있고 평행한 애 세 개 있고 지 자신도 하나 있어. 그죠? 그래서 직육면체니까 모서리가 총 열두 개가 있는데 열두 개에서 얘네들 빼면 몇 개 남는다? 네 개가 남는다. 그죠? 그죠? 요 나머지 네 개의 모서리 써주시면 되겠고요. 자, 모서리 에이비와 평행한 면이라고 했어요. 얘랑 평행한 면 몇 개 있어요? 두 개 있습니다. 요거랑 얘도 평행하고요. 그리고 얘도 평행한 거야. 요것도. 알겠지? 그래서 두 개 써주시면 되고요. 모서리 에이비를 포함하는 평면. 요 모서리 에이비를 포함하는 평면도 몇 개? 두 개 있어요. 에이, 디, 씨, 비 요거하고 그리고 에이, 이, 에프, 비 이렇게 두 개의 평면이 된다는 거야. 알겠지? 음, 넘어가자.